지역의 독거노인과 기초수급자에게 나눔을 통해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 곡성읍 교회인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윤희준 기자.
네, 호남본부 윤희준입니다. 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말씀처럼 어, 이웃을 돌아보며 기부와 나눔 문화 확산에 힘쓰고 있는 어, 곡성읍교회에 나와 있습니다. 지역의 결식 문제 해결에 중추적 역할에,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곡성읍교회 어, 푸드뱅크 사역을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이른 아침 교회 주차장에 모인 이들. 오늘 있을 사역을 위해 기도로 준비합니다. 이들은 곡성읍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곡성군 기초푸드뱅크 사역팀입니다.
오늘 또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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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힘찬 구호를 외치며 차에 오르는 사람들. 이윽고 순천 공판장에 도착한 이들은 어려운 이웃들을 섬기고 나눔에 동참하고 있는 기부자들을 찾아가 인사하며 식품을 전달받습니다.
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우리도 이제 봉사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뭐 하지는 못하고 이게 마음은 있는데 안 되더라고. 근데 이렇게 장로님 오셔가지고 이제 그 덕분에 우리가 좀 팽케 봉사도 할 수 있겠구나 싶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푸드뱅크 사역을 하기 위해선 식품 제조업체나 개인으로부터 식품을 기탁받아야 합니다. 이천십삼 년 사역 초창기, 기부자를 모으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었지만 꾸준한 방문과 설득으로 기부식품을 모집하게 됐습니다.
다들 자기 살기 바쁘지 뭐 열심히 다른 사람 위해서 하는 사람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 보면 곡성푸드는 다른 데보다 더 열정적이고 그런 면은 있어요. 다른 쪽에 비해서 아주 더 열성적으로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이라도 더 볼 수 있으니까 또 한 번 더 주게 되고.
이렇게 모인 기부식품들은 정확한 수량 파악을 통해 지역 아동센터와 노인복지시설, 각 마을에 배분되며 독거노인과 저소득층 등 가정을 직접 방문해 전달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인면 지역의 독거노인이라든지 소외계층 또 어, 많은 어르신들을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이 마을이 풍성해지고 아름다워지는 데에 귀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용자분들이 그 순간순간 기뻐하고 감사함을 느낄 때, 그리고 또 어, 기부자들이 또 특별히 우리 곡성읍교회가 너무나 열정적으로 잘하고, 그래서 다른 데 안 주고 우리를 줘서 많은 일을 돕 수 있다는 그런 점, 너무 그게 감사하고 많이 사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곡성읍교회는 오늘도 지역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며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 일이 엄청 복잡하다 보니까.
cts 뉴스 서새롬입니다.
네, 식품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지역사회 가운데 나누며 낮은 자들을 섬기고 있는 곡성읍교회 푸드뱅크 사역을 영상으로 만나보셨습니다. 더 깊은 이야기 나눠보기 위해 곡성읍교회 박병준 목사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어, 목사님, 곡성읍교회가 푸드뱅크 사역을 어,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농어촌 지역이다 보니까 농어촌 지역은 상당히 어렵고 또 힘들게 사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그분들을 좀 섬길, 섬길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저희들이 푸드뱅크로 식품을 그분들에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그렇다면 지금 푸드뱅크 사역이 활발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 몇 곳에 어떻게 또 또한, 또한 섬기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저기 우리 곡성 군내에 있는 어렵고 힘든 그런 가족 이천육백 명을 저희들이 돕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음, 그렇군요. 어, 푸드뱅크 사역을 통해서 지역사회 가운데 반응 또한 궁금합니다. 어떻습니까, 목사님?
예, 지역에서 굉장히 호응도가 높습니다. 어, 특별히 어렵고 힘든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떤 그 희망의 소식인 것 같고, 또 이분들이 또 식품을 통해서 많은 어, 도움을 얻고 있으며, 또 지역에서도 우리 곡성읍교회가 참 좋은 일을 한다라는 그런 반응을 많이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렇군요, 목사님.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그 목사님 기, 비도 제목과, 아, 비전과 기도 제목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도 이제 우리 곡성읍교회가 금년에 백구 주년을 창립 백구 주년을 맞이했는데, 에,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지역을 위해서 뭘 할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저희들이 기도할 것이고, 어, 특별히 또 우리 곡성읍교회가 어, 이 지역의 메카 역할을 하기 위해서 더 열심으로 기도하고 어, 노력할 그런 계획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네, 목사님, 저 역시 곡성읍교회를 통해서, 어, 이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편만하게 전파되기를 또한 기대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곡성읍교회에서 윤혜준입니다.